부키는 내 옆에 앉아는 걸 약간 지금은 후회하고 있는 것 같던데, 부키 이렇게 어깨 있잖아. 하고 이제 약간 브라자 혹? 야, 이거 좀 해볼까? 내 테크닉 좀 보여줄까? 하면서 쓱 하는데 부키가 빨리 알아버려서 그거를 선배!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이게 들키네. 내가 부키한테 부키 <laughs> 아! 그 손가락 그 뭐예요? 싫어요. 부키야 이리 와봐. 부키야. <laughs> 손으로 흔들리며 부키야 빨리 부키야 이리 와보니까.
멘트가 좀 아저씨 같다.
<laughs> 근데 리제가 이 상태로 여기만 움직이는 거야. 여기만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이거 봐봐 하면서 장난.
이상.
<laughs> 화장실 갔다 올게 하니까 이제 무키도 달아왔어. 아, 화장실은 그냥 내 오줌 소리 들려주고 끝났어. <laughs> 아니 바로 옆에라 가지고 오줌 소리 잘 들리잖아. 뭐 나오는 거도 나오는 거잖아. 히히 바르사. <laughs> 써버려!